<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아범입니다. 예, 저는 오늘 주짓수 수련 마치고 지금 시간이 상당히 많이 흘렀거든요. 거의 한 2시 한 40분, 이제 3시가 다 돼 가는데 오늘 좀 늦게, 평상시보다 늦게 제가 수련하는 주짓수랩이 있는 부산대에서 좀 점심밥을 먹고 늦게 지금 집으로 복귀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다른 일이 아니고요. 아마 제 방송을 꾸준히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매주 수요일은 우리 주짓수 계모임이 있는 날이거든요. 다른 계모임이 아니고 우아범이 한 1년 8개월 전에 처음 주짓수를 시작할 때 거의 같은 시기에 저보다는 다들 좀 일찍 시작하셨지만 같이 땀 흘렸던 그 동료 같은 수련생들하고 최근에 이제 점점점 이제 그때는 한 10명 정도 되는 분들이 단톡방도 같이 쓰고 재밌게 주짓수를 배웠는데 다들 이제 먹고 살기 바쁘다 보니까 빠지고 빠지고 빠져가지고 거의 한두 명, 두세 명밖에 안 남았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그 한 두세 명 남아있는 분들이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마침 이제 스케줄을 따져보니까 수요일 정도가 가장 시간이 괜찮다 해서 이제 돌아가면서 한 명씩 밥을 이제 사는 약간의 우리끼리 이바구하고 뭐 농담하고 주짓수 이야기하고 하는 그런 뭐 모임을 자연스럽게 한 몇 주 전부터 했는데 오늘은 그 해당되는 분들 중에 사실은 저 혼자 주짓수 운동을 갔거든요. 다들 바빠가지고 또 최근에 또 두세 명이 또 한 분은 몸이 편찮으시고 또 한 분은 하시는 일의 특성상 코로나 시기에 더 바쁜 또 업종에 계셔가지고 못 오시다가 오늘 마침 같이 식사를 한번 하자라고 마치고 연락이 와서 그 운동 시간에는 참여 못 하셨지만 마치고 오셔가지고 부산대에서 밥을 한 끼 먹었는데 또 의미 있는 게 오늘은 저희끼리만 먹은 게 아니고요. 또 최근간에 운동 참석이 어려웠던 바울님, 해운대 동부산 동부 올림픽타운의 10%라고 하는 커피숍 오픈하신 우리 동료분 계시거든요. 사장님 오셔가지고 밥을 쏘셨습니다. 그리고 더 또 의미 있었던 거, 또 우리 우아범의 주짓수 스승님이죠. 노영환 관장님하고 또 그 코치님하고 같이, 강 코치님하고 같이 점심을 먹었습니다. 먹고 이제 차 한잔 먹으면서 천천히 이제 넘어가고 있습니다. 밥 먹으면서 또 좋은 얘기 많이 나누었고요. 근데 다 분야는 주짓수라고 하는 어떤 공통점은 있는데 또 다 분야들은 전문 분야들은 다 틀린데 아니나 다를까 코로나 때문에 안 힘든 분들이 없더라고요. 누구 하나. 그래서 서로 힘을 내고 화이팅 하자라고 좋게 얘기하고 그렇게 기분 좋게 지금 헤어졌습니다. 저는 가자 말자 아마 바로 준비를 해서 그 우아유도관 차량 운행을 바로 가야 되는 그런 시간이 되어 갑니다. 예. 그리고 오늘 아침 방송 여러분 다 들으셨습니까? 오늘 아침에 눈을 떴는데 그 카카오톡, 그 페이스북으로 그리고 유도일번지 최진영 회장님 생일이라고 그 알림이 떠서 제가 조그만한 선물 보내주면서 뜻깊게 조금 이제 아침 방송을 최진영 회장님 생일 축하 및 또 우아범하고의 어떤 유도 인연에 대해서 제가 방송을 했는데, 제가 이제 가는 길에 열심히 찍고 그 주짓수랩 저희 도장에 도착해서 도복을 갈아입고 그 급하게 이제 편집을 하고 운동 시작 전에 방송을 올려야지, 저는 운동을 하지만 또 다른 분들은 또 조금이라도 일찍 그 점심시간 전에 아침 방송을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서 편집을 해놓고 다운을 받고 있는데, 갑자기 그 최진영 회장님이 오늘 또 주짓수하러 나타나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안 그래도 저한테 그 카톡으로 선물 받고는 감사하다고 답장이 왔었거든요. 근데 이제 말이 났다나 제가 아이고 뭐 좋은 거 못 보내서 미안합니다 하고는 이 유튜브 방송한 거는 제가 일부러 얘기 안 했습니다. 예, 왜냐하면 최진영 회장님도 그 우아범 채널을 빠지지 않고 열심히 그 시청해 주시는 애청자거든요. 나중에 듣겠지 하고 이제 이야기를 안 했는데 보니까 조금 전에 밥 먹고 나와서 보니까 벌써 또 댓글을 달았네요. 예. 그래서 아마 그 운동 마치고 제가 우스갯소리로 정확한 내용은 얘기 안 하고 물어봤습니다. 혹시 그 생일 축하한다는 뭐 메시지나 이런 거 많이 안 왔어요? 물어보니까 그 카톡이 몇 개는 와 있는데 아직 확인은 못 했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속으로. 또 우리 그 유도 1번지 회원, 그다음 우아유도관 간원, 또는 저를 알고 최진영 회장님을 아시는 분들이 혹여나 한 분이라도 두 분이라도 제 방송을 듣고 또 축하한다고 메시지를 보냈겠구나, 이런 또 기분 좋은 생각을 잠깐 했었습니다, 여러분. 예. 아, 그 오늘은 지금 저희 그 뭐 특별한 내용은 없고요. 지금 현재 우아유도관이 여러분 그 최근에 지금 이게 아마 3차 확진 대란이라고 할 수 있겠죠, 코로나. 1차가 올해 그 2월, 3월 정도였고요. 2차가 여름 시즌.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아주 이제 코로나로 인한 아주 대란이라고 보는데, 지금 이제 시간적인 제약이 있어서 저희도 사실은 우아유도관도 많이 어렵거든요. 어려운데 제가 이제 요번 주에 심혈을 기울여서 간원들이 얼마나 오는지를 계속 지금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한 일주일은 지나봐야 이제 그 정확하게 그 이번 달 어떤 매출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 이번 달에 어느 간원이 오고 어느 간원은 쉬겠구나라고 이게 답이 나올 것 같아요. 그 지금까지 이제 이거 어떻게 보면은 우리 그 우아유도관의 그 저기 뭐냐 매출에 대한 어떤 내용일 수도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한테 뭐 나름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우아유도관이 저번 주죠. 저번 주에 코로나 있기 전까지 그 간원들이 한 80명 정도 됐거든요. 뭐 체육관 혼자 운영하는 것 치고 80명이면은 작은 간원은 아니잖아요. 분위기가 좋았죠. 그래서 제가 우아유도관 딱 운영하면서 저 나름대로 목표점을 찍은 게 있습니다. 뭐냐면 그 간원 100명 첫 번째 목표, 그 다음에 순수익 말고 그냥 한 달 매출 한 1,000만 원, 이걸 한번 달성해 보자 했는데 아직까지 못 했어요. 못 했는데 어쨌든 이제 80명 정도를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아주 분위기가 좋아서 코로나만 아니라면 그 100명의 간원을 한번 그 좀 이렇게 기록을 세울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던 타에 이제 이게 딱 터져가지고 좀 아쉽기는 한데, 그래서 지금 80명 중에 그 저한테 우아범에게 이제 수련생들이 관장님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면은 뭐 다시 오겠습니다. 그러니까 간둡니다라고 얘기한 사람은 없어요. 물론 간두는 분도 계시겠죠. 하지만 말이라도 조금 이제 불안하고 하니까 좀 코로나가 끝나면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라고 연락 오신 분들이 한 20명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럼 80명에서 대충 계산해서 한 20명이 빠져서 60명. 60명 중에 그 지금 저한테 연락은 안 했지만 또 스스로 이제 또 안 나오시는 분들이 분명히 저는 꽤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그게 제가 봤을 땐 한 20명 정도 된다고 봤을 때 그러면 한 40명 정도는 나오려나, 이거에 대한 어떤 결과치가 이번 주에 나오시는 분들을 좀 파악해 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뭐 저희 우아유도관은 주 5일 다 나오시는 분들도 있지만 주 2회나 주 3회만 나오시는 분들이 더 많거든요. 그래서 요일별로 운동 참가자 인원이 좀 틀립니다. 또 월요일 같은 경우 어찌 보면은 제일 그 안 나오면 안 나와야 되는 날이기도 한데, 월요일 같은 경우 그래도 한 30명 가까이 나오셨고요. 그 운동하러 초등부부터. 그 다음에 어제 화요일은 원래 화요일 목요일은 좀 주 2회 하시는 분들 위주로 오고 좀 빠지는 횟수가 좀 있거든요. 평균 이제 그 수련하러 오는 통계를 보면 화목이 좀 출석률이 낮은 편인데 어저께는 한 20명 정도 오셨거든요. 그리고 이제 오늘이 맹점인 게 뭐냐면 주 5일 중에 그 가장 평균치로 봤을 때 가장 많이 운동하러 오는 날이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그래서 지금 뒤에 타임이 두 타임이나 없어져서 당연히 뭐 이전의 수요일처럼은 인원이 많지는 않겠지만, 그래서 오늘 이제 오는 인원을 보면 아, 한 3일 정도 이번 주 월화수 이제 운영을 한 거지 않습니까? 요 인원들 보면은 물론 이제 월화수 오늘까지 안 오시다가 또 내일이나 모레 나오시는 분들이 있을 수는 있는데, 제 경험과 평균적인 어떤 통계로 봤을 때 오늘까지 나오는 인원을 보면 이제 저한테 연락을 안 하신 분들 중에 좀 며칠간 더 쉬겠구나라고 하는 어떤 감이 잡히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일일이 물론 이제 제가 전화해서 나올 거냐 안 나올 거냐 물어볼 수도 있는데, 또 이제 제 전화를 받으면 부모님이 되든 또 수련생이 되든 좀 불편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뭐 굳이 이제 대신에 우리 우아유도관이 그 이제 진행하는 시간표라든지 변경된 어떤 내용이라든지 공지사항은 제가 계속 그 문자로 연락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까지 지켜보면 어느 정도 좀 감이 잡힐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현재 부산은 여러분 현재 상황으로는 이번 주 일요일이, 아, 죄송합니다. 다음 주 월요일인 14일까지가 지금 2단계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로 발표가 되었는데, 그러면은 다음 주 월요일 이후부터는 그 이전의 시간표로 돌아갈 수 있는 상황이라고도 보여지지만, 또 좀 다르게 우리가 보면은 지금 서울 경기는 아시다시피 2.5단계로 격상이 되었고요. 그다음에 부산이라든지 전국적으로 이 확진자 추세가 지금 크게 내려가지 않기 때문에 저는 제가 봤을 때 추측입니다. 이건 제 그냥 개인적인 견해인데, 그 오히려 연말까지 그 저기 부산은 2단계로 계속 갈 것 같아 라고 이렇게 생각하고요. 오히려 그렇게라도 되면 다행이고, 서울이나 수도권처럼 2.5단계로 올라가 버리면 저는 이제 우리 우아 가족들하고 어쩔 수 없이 그 해를 넘기고 얼굴을 이제 마주해야 되는 안타까운 그런 현실에 빠져들게 되겠죠. 그래서 뭐 안 그래도 오늘 밥 먹으면서 또는 끝나고 간단하게 차 먹으면서 우리 그 업종은 틀리지만 같이 주짓수 운동하는 우리 동료들하고도 사실 이런 얘기 나눴습니다. 뭐냐면 앞으로 저 기준입니다. 우아범 같은 경우 나이에 비해서 아이들이 좀 어린 편이기 때문에 저는 제가 봤을 때 이 경제적 활동을 좀 평균적인 사람들보다 더 오래 해야 되지 싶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그래도 몸 움직이고 그 마음은 젊어서 도복 입고 같이 땀 흘리는 이런 일로 제가 돈벌이를 하지만, 뭐 어느 시점 되면은 저도 이제 뭐 같이 땀 흘릴 수 없는 그런 나이가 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때까지 제가 뭐 유도관은 할 수 있겠죠. 왜? 그 뭐 다른 훌륭한 지도자들을 양성해서 또는 다른 또 뭐 저한테 꼭 배운 지도자들이 아니더라도 적정한 대가를 지불하고 훌륭한 지도자를 모셔서 제가 필드에서 뛰진 않지만 유도 활성화와 어떤 우아범이 생각하는 어떤 유도 교육 철학을 제가 나이가 먹어도 이제 계속 이어서 할 수는 있겠지만, 저도 언젠가는 또 뭐 다른 직종으로 몸을 크게 사용하지 않는 직종으로 또 직업을 탈바꿈해야 될 시기도 있을 수 있다고 보거든요. 이런 거 저런 거 다 따졌을 때 앞으로 제가 몇십 년은 더 경제적 활동을 해야 되는 사람이라면 지금 뭐 반강제적이지만 오히려 코로나 때문에 뭐 짧게는 2, 3주, 길게는 뭐 한두 달이 될 수는 있겠지만 이 기간 동안 조금 몸을 덜 쓰고 오히려 내 인생에 있어서 조금 어쩔 수 없지만 좀 쉬었다 가는 타임으로 생각하자. 뭐 제가 그런다고 해서 물론 이제 문을 닫게 되면 잠시 동안은 일자리를 잃는 거지만 그런다고 해서 제가 평생 어떤 일자리를 잃게 되는 것도 아니고 그런 식으로 좋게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해서 대신에 이제 지금 현재 상황으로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그 안전을 지키면서 그 또 저기 유도관을 찾아주는 그 지금 수련생들한테는 제가 더욱더 친절하고 재미있게 그 오신 그 하루라도 운동하러 온 거에 대해서 저기 만족감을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그 이 기간 동안은 현재 처해 있는 상황에 최선을 다하면서 제가 이렇게 지내는 게 가장 좀 힘들다고 하는 이 시기를 좀 현명하고 효율적으로 잘 넘기는 하나의 방법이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뭐 좀 미안한 마음이 드는 거는 이제 우리 그 우아 엄마 집에 제가 또 일정 소득을 또 벌어다 줘야지만 또 가정이 돌아가는데 그 부분이 이제 조금 어떻게 될지. 왜냐하면 저는 사실 그 일만 하는 편이지 제가 가정 살림 가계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고 관심은 있지만 잘 알지도 못하고 전적으로 이 모든 어떤 우리 집안에 돌아가는 어떤 살림의 가계에 대해서는 그 우아 엄마가 모든 걸 도맡아 가지고 마음고생하면서 지금까지 잘 꾸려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이제 이번 달부터 그런 부분에 좀 수익이 많이 줄어서 뭐 수익이 뭐 주는 거는 좀 괜찮은데 오히려 나중에는 이제 그 그 맞벌이 열심히 하는 우리 우아 엄마가 벌어오는 돈을 또 제가 써야 되는 어떤 일들이 발생될까 봐 그게 좀 미안합니다. 사실 남자잖아요. 남자로서. 그리고 또 뭐냐, 제가 또 오빠지 않습니까? 나이로 따지나 따나 나이 차이도 많이 나는데, 아이고 막. 그래서 아사리 뭐 보니까 이럴 때는 또 뭐 이런 건 있더라고요. 뭐 물론 이제 절대 제가 특정 직업에 계신 분들을 뭐 저기 이상하게 생각하거나 이런 건 아닌데요. 그래도 월급을 받으시는 분들은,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코로나 때문에 힘들지만, 힘든 건 더 힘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딱 출근하고 이제 딱 그렇게 평상시처럼 하면은 고정적인 어떤 수익은 또 창출이 되더라고요. 그런 분들 좀 최근에 좀 부러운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불과 1년 전까지 그 또 월급을 받는 직업을 했었기 때문에, 대신에 이제 그때의 그 직업을 제가 탁 자신 있게 관두고 박차고 나온 거에 대해서는 절대 저는 후회하진 않습니다. 지금까지도. 예. 단 한 번도 그 부분은 후회해 본 적이 없습니다. 예. 아무튼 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우아범이. 그래서 오늘 수요일 그 우아유도관 가서 또 재밌게 제가 수업을 열심히 할 테고요. 또 혹시나 뭐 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잖아요. 이게 유튜브의 위력인데요. 알게 모르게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물론 이제 그 전체적인 어떤 인구 비례나 뭐 웬만한 유명한 유튜브에 대한 구독 시청에 비하면은 보잘것없는 건 아직까지는 사실인데, 그래도 저를 알고 우아유도관을 알고 우아범을 아시는 분들은 무슨 말이냐면 이제 체육관을 좀 쉬고 있으신 분들이나 우아유도관을 다니다가 또는 그 뭐죠? 지금 현재 이제 코로나로 올까 말까 올까 말까 망설이는 분들이 분명히 한두 명이라도 있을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런 분들이 또 오늘 방송 들으면, 이 방송 들으면, 아, 지금 우아유도관은 운동을 진행하고 있구나. 또 관장님이 또 좋은 말씀 전해 주시니까 뭐 오늘 한번 나가봐야 되겠다 하고 한 명이라도 올 수 있잖아요. 이게 유튜브의 저는 위력이라고 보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분들이 한 분이라도 계신다면 너무너무 오늘 하루 저녁 시간이 또 행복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아무쪼록 여러분들도 코로나 정말 조심하시고, 그리고 또 일주일의 중간이죠, 수요일 또 남은 일정 잘 보내시고, 또 우아범은 뭐 내일 방송이 되든 다음 방송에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